가방. 박재순.
언제 어디를 가나 내 등에는 가방이 매달려 있다. 산에 갈 때, 모임에 갈 때, 시장에 갈 때 각각 다른 가방이다. 내가 좋아하는 가방은 주머니가 여러 개, 물건을 많이 넣을 수 있고 가볍고 튼튼하고 거기다 좋아하는 색이면 딱이다.
어? 오늘은 다른 색이네. 근데 가방 좀 메고 다니지 말어. 아, 보기 싫어. 안 무거워?
나도 나는 여기에 다 넣고 다녀야 안심이 돼. 보여줄까? 봐봐봐. 물병, 물티슈, 핸드크림, 손수건, 물수건, 동전지갑, 바늘과 실, 배달 봉투 없는 것 말곤 다 있다. 친구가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가방을 메고 다녀야 한다. 비 오는 날 우산, 여름날에 양산, 물병 등 손에 들고 다녀야 하는 여러 가지를 넣기 위해서다. 그전에는 물건을 들고 다니다 생각이 나서 보면 빈손인 거 있지. 어떻게 된 건지 전혀 생각이 안 난다. 가끔 손치매도 있나 싶을 때도 있다니까. 젊은 시절 이런 일도 있었다. 비자금 30만 원을 잘 둔다고 뒀는데 뒀을 만한 데를 아무리 찾아도 없는 기라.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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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 뒀는데 참 미치겠네.
저 사람 또 뭘 잊어버렸구만. 뭔데? 말해봐요. 내가 찾아볼게.
아니, 돈 30만 원을 다 뒀는데 없네.
또 잃어버린 거야?
아닌데, 분명 어디 잘 뒀는데. 그로부터 며칠 지난 새벽 번개처럼 떠오르는 것이 있었다. 벌떡 일어나 쏜살같이 가봤다. 어? 여기? 와, 찾았다.
어디서?
이불장에 10번도 더 봤는데 그때는 없었는데. 나는 안전한 데 잘 두긴 하는데 못 찾아서 그렇지.
꼭 어디 뒀는지 몰라서 헤매다 찾으면 저러더라.
사실 이런 식으로 정신없어 갖다 버린 물건도 다양하다. 첫째로는 교통카드. 4번인가 잃어버리고 이젠 아예 가방에 매달고 다닌다. 그리고 우산, 양산, 물병, 손수건, 심지어 지갑까지. 손에 든 것은 다 놓아버린다. 자책도 되고 아깝고 속도 상한다. 에휴, 또 잃어버렸네. 이래서 나는 가방을 메고 다녀야 돼. 나이가 들면서 팔이 아파 손에 뭘 들고 다니기가 힘든 것도 가방을 매는 이유 중에 하나다.
가방 메고 다니지 말라 그랬지. 아, 보기 싫다니까. 안 무거워?
그리 보기 싫나?
음.
너도 내 나이 돼봐라.
가방은 내 잃어버린 기억에서 모든 걸 지켜주는 고마운 존재다. 무엇이든 끄집어내 쓴 즉시 넣는 것은 필수. 집에 와서 아무렇게나 넣어온 것을 정리하고 먼지도 털고 닦고 언제라도 메고 나갈 수 있게 준비해둔다. 어디 보자. 물병이랑 손수건이랑 이건 내일은 필요 없고 됐다. 내 가방은 누구한테 주고 싶은 것이 있을 때는 어김없이 기꺼이 담아다 주고, 갑자기 비가 올 땐 머리에 비가리개가 되어주고, 지쳐 쉴 때는 방석이 되어주고, 넘어질 때는 엉덩이와 허리를 보호해준다. 아차, 내가 카드를 받았나? 그럼 어디 보자, 내 가방. 여기 있네. 역시 뭐든지 가방에 넣으면 안전하다니까. 역시 가방은 네 이름처럼 나의 든든한 백이야. 고마워, 내 가방.